학생들은 버스 안으로 피신하기 위해 문을 세게 두드리며 안에 있는 여학생에게 빨리 문을 열어달라고 애원했는데 여학생은 망설였습니다. 얼마 전 미스터리한 감염병이 전 세계에 퍼졌고 교실에 며칠 동안 숨어 지내던 학교 친구들은 굶주림에 시달리며 겨우 살아있었기 때문이었죠. 살아남기 위해 그들은 여학생을 밖으로 밀어내 식량을 구해오게 했는데 여학생이 음식을 가지고 돌아왔을 때 모든 것을 빼앗고 그녀를 밖에 쫓아내버렸습니다. 친구들의 이기적인 얼굴을 보면서 여학생은 감염자들을 유인해 이 상황을 끝내기로 결심했지만 죽을 것이라고 생각한 바로 그 순간 한 남자가 갑자기 나타나 몇 초 만에 모든 괴물들을 처리해버렸습니다. 가까스로 죽음을 피한 여학생은 은인에게 감사 인사를 하고 싶었는데 고개를 들어보니 그 남자가 인간이 아니라 감염자들의 왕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죠. 놀랍게도 왕은 여학생에게 반해 그녀를 보호하기 위해 어디론가 데려갔습니다. 하지만 예상치 못하게 감염자들에게 쫓기는 친구들이 버스로 찾아왔고 지난번 일을 기억하며 여학생은 망설였죠. 그녀가 감염자들의 왕을 바라보자 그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고 여학생은 용기를 내어 차 문을 열어주었는데 충격적이게도 친구들은 공황 상태에 빠져 그녀를 밀치고 안으로 몰려들었고 안으로 들어온 후 모두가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죠. 그때 한 여학생이 그녀 옆에 있는 남자를 보고 잘생긴 외모에 호감이 생겼지만 곧 그가 인간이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되었죠. 왕이 부하에게 시동을 걸라고 했지만 차의 타이어가 터져 있었고 밖에는 점점 더 많은 감염자들이 모여들고 있었습니다. 소음을 듣고 모두의 얼굴이 창백해졌을 때 남학생이 갑자기 누군가를 미끼로 사용하자고 제안했고 그녀를 다시 차 밖으로 밀어내자고 했죠. 여학생을 밀어버리자 즉시 감염자들이 몰려들기 시작했는데 그 순간 왕의 눈이 붉게 변하면서 학생들에게 천천히 다가갔죠.